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입술에 자랑이 되게 해주시고 또 간증이 되게 해주셔서 온 교회가 주님 때문에 하나님 이 부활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의 매일매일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말씀 주실 때 충만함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마태, 마가, 누가를 우리가 공관복음서라 그럽니다. 같은 어떤 공통적인 문맥을 다루는 게 많기 때문에 공관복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리고 따로 구분해서 요한복음은 따로 우리가 영적인 복음서라 종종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내용인데 어, 공관복음서와 다른 요한복음, 어, 요한복음만의 독특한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특별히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부분들은 구별이 되죠. 한번 볼까요? 일곱 가지 보게 되면은 어, 나는 무엇이다 라는 이런 제목입니다. 줄거리죠. 그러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일곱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디 나오냐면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예수, 어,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어떻게 하나님을 이야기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요한복음에 나오는 에고 에이미라 말하는 나는 무엇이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많은 말씀을 그대로 요한복음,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요한이 그대로 예수님을 얘기할 때에 그대로 표현한 거죠. 일곱 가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표현을, 어, 표현을 일곱 가지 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이 요한이 예수님을 그렇게 만났기 때문인 거죠. 일곱 번의 만남이 어떻게 보면 깊은 만남이 있었던 거죠. 물론 더 있을 줄 모르죠. 그러니까 요한과 예수님과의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죠. 바로 요한의 간증이 그대로 이 안에 일곱 번의 에고 에이미라 말하는 고백 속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 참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 도전이 안 됩니까? 어, 전 특별히 오늘 어, 이 요한이 예수님을 만났던 일곱 번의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는 저는 열 번을 더 만나면 좋겠습니다. 우리만의 내가 고백하는 에고 에이미, 나는 예수님을 말할 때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 설교를 들어가면서 여러분에게도 아, 내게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내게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일까? 한번 여러분에게 다짐이 되고 돌아보는 시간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삼십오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그렇죠. 예수님이 뭐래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생명의 떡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또 주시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매일 먹어야 되는 일용할 양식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잖아요. 이 떡을 원문을 보게 되면 빵입니다. 빵. 빵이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주로 먹고 있는 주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떡은 주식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특별하게 먹는 음식입니까? 주식이 아니죠. 그러니까 원문 그대로 충실하게 번역하려 그러면은 우리 쪽으로 한다면 생명의 밥이라 그래야 맞는 거죠. 그런데 보시게 되면 우리가 번역을 할 때에 생명의 밥이라고 번역을 하지 않고 생명의 떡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어, 우리 빵만으로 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고 이어령 교수님의 책에 보면 이 얘기를 다뤄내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생명의 떡이라고 말할 때에 일본, 중국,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번역을 다르게 했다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은 빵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이 빵을 식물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떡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뭐냐면 외국 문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에 따라서, 자세에 따라서 성경의 번역도 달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외국 문화에 대해서 그대로 의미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본의 문화에서는 그대로 빵을 먹지 않지만 그대로 빵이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중국화를 하잖아요. 바꾸잖아요. 자기식으로 식물이라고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면 왜 떡이라고 바꿔놨을까요? 밥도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의 문화를 받아들일 때에 의미를 강조한다는 겁니다. 의미를. 여러분, 의미 뭐예요? 밥보다는 어때요? 떡이 의미가 있잖아요. 떡을 먹을 때 우리가 백일과 같이, 돌잔치와 같이, 환갑잔치 같이 뭔가 특별한 세리머니가 있지 않습니까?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에 그 자리에 의미뿐만 아니라 나눔으로 이어지는 다른 정말 의미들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의미를 강조하기 때문에 이 떡을, 이 빵을 떡으로 번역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하는 의미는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을까요? 그건 바로 썩지, 썩는 양식이 아닌 영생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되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한번 이십칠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렇죠. 여기 보면은 썩을 양식이라고 말합니다. 이 썩다라는 단어 보게 되면은 이 단어 우리가 알고 있듯이 썩다는 것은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없어진다라고 말도 되지만 또 다른 뜻은 뭐냐면은 무너뜨리다 이 뜻입니다. 무너뜨리다, 깨뜨리다. 이 단어가 이 썩다, 썩을 말할 때 썩다 안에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그 앞절에 보면 삼십일 절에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그들이 물론 질문했지만 만나에 대해서 이 얘기를 다뤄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만나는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오게 되죠. 그들이 광야에 갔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이 이야기할 때에 하늘로부터 내려주셨던 음식이 만나가 됩니다. 그것도 일 년이 아니라 사십 년 동안 매일마다 매일마다 먹었던 음식이, 광야의 음식이 뭐냐면은 만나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여러분 이게 영생하도록 되는 음식입니까? 아니면 썩을 양식입니까? 영생하도록 되는 양식이 맞죠? 그런데 이 만나가 그들에게 썩을 양식으로 반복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예, 보세요. 보시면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만나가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 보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럽니다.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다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그럽니다. 햇빛 때문에 하루만 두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내일 또 주시지 않을 것 같은 염려 생각이 있으니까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더 많은 것들, 그들이 가져다 두어도 먹을 수 없는 더 많은 양들을 더 가져다 놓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햇빛에 썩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일을 반복하는 겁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주시는 만나를 주시는데 그들은 이 탐욕이 들어가니까 썩을 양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은혜를 주시면 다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순종으로 받는 사람이 다 은혜가 되는 거지, 그것이 내가 탐욕으로 바뀔 때는 하나님의 은혜도 썩을 양식으로 변하는 겁니다. 사십 년 동안 반복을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한번 잘 보셔요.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탐욕이 나를 무너뜨리고 있는 탐욕은 무엇인가? 어쩌면 우리에게 이 만나처럼 매일마다 매일마다 정말 필요한 음식이잖아요. 가장 필요로 하는 것들이 정말 내게는 꼭 필요로 하지만 내게 그것이 탐욕이 되고 있지 않는지를 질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탐욕이 되고 있는가? 그 탐욕이 사십 년 동안 반복하고 있다면 내가 아직도 매일마다 매일마다 반복하고 있는, 아직도 내가 무너지고 있는 삶의 영역이 반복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 썩을 양식을 영생하도록 되는 양식으로 바뀌게 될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 주시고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렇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매일마다 주신 만나를요, 감사함으로 받으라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내가 삶의 양식의 의미를 감사함으로 둘 때에 우리에게 나를 살리는 영생의 양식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많은 누리는 것들이 썩지 않도록 여러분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양식이 우리에게 여러분 살리는 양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로, 감사로 영생하는 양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생명의 떡은 바로 생명의 양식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생명이란 단어, 이 단어 뜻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육적인 건강도 있죠. 그 다음에 도덕적인 생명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말하는 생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영적인 생명 다 모든 걸 포괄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은 생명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구약에 보게 되면 욥기에 보면 욥이 이 생명을 다 잃어버리는 얘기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게 다짐을 한번 볼까요? 욥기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그가 이렇게 답답함을 고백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렇죠. 아무리 돌아봐도, 욥이 아무리 돌아봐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이죠. 단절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뿐인가요? 자녀들을 다 잃어버리는 이 육적인 생명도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내 친구들로부터 관계가 단절되는 사회적인 단절도 경험하게 되죠. 온통 욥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곳곳들마다 그 생명들이 다 잃어버리고 단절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참 고통이 크죠. 여러분, 종종 우리들도 이런 생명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도덕적인 이야기들, 내게 영적인 의미들, 또 건강에 관한 이런 것들을 정말 종종 우리의 삶에 이 생명을 잃어버릴 만한 때가 종종 우리에게 찾아오는 겁니다. 그럼 그때 여러분, 그 한복판에 여러분 어떻게 지나가셨습니까? 참 어려운 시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욥기 삼 장부터 삼십칠 장에 나와 있는 이 긴 고백들의 얘기들이 참 길죠. 어쩌면 더 길죠. 더 길지 않겠어요? 우리들의 삶의 어려움에 생명을 잃을 만한 그때가 오게 되면 우리들의 얘기들도 쭉 길게 이렇게 나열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들을 일으키셨을까요? 욥을 하나님 어떻게 일으키셨을까요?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일시적으로 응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계속해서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양식으로 채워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 일시적으로는 은혜도 받아야 되지만 계속해서 흘러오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 열쇠가 뭐예요? 믿음으로 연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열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예수님의 계보를, 믿음의 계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께 이어지는 그 믿음의 계보를 다뤄내고 있죠. 거기 보게 되면 십육 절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뭐냐면은 낳고라는 단어입니다. 낳고, 낳고. 새 생명이 계속해서 잉태되는 낳고, 낳고 나옵니다. 그 없는 말은 뭘까요?
죽고라는 단어입니다. 낳고 죽고. 그 인생에 이 생명의 연장선이 계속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인생의 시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본문을 보게 되면 특징이 뭐냐면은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 뒤로는 계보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 뒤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뒤에 이어지는 계보는 열어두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향해서 이 계보가 생명의 이야기는 활짝 열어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렇죠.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모든 믿는 자들의 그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뿐만 아니라 믿음의 자녀들의 그때마다 우리의 삶을 터뜨리게 하시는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큰 힘들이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전히 계속해서 일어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열려 있습니다. 계보가 열려 있는 거죠. 모든 자들에게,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우리처럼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은 열려져 있는 겁니다. 열려져 있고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이 임하게 되고 그 생명을 믿음으로 붙잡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충만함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욥이 인생의 그 단절을 경험했던 그 시간에 믿음으로 관통을 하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무너져가고 그리고 건강이 무너져가고 사회적 고립이 일어날 때 마지막 남아 있었던 것은 믿음이죠. 그 믿음 하나로 깊은 깊은 골짜기, 터널과 같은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에 가면 남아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지요. 사실은요. 그 믿음으로 지나가는 겁니다. 그 믿음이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들마다 생명으로 바꾸시게 하시는, 늘 날마다 마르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마르지 않는 은혜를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생명의 떡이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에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 마태, 마가, 누가에는 이 기적이랍니다. 세메이온입니다. 헬라어로. 이 세메이온 이 단어가 보게 되면은 마태, 마가, 누가에는 기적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도 똑같이 세메이온 이 단어 똑같이 썼는데 이 단어를 뭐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은 표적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게 좀 다르잖아, 그죠? 똑같은 단어인데 마태, 마가, 누가에는 기적이라 그랬고 요한복음에는 표적, 뭔가 표시, 그죠? 예. 예, 사인처럼 이런 표시를 말하고 있잖아요. 오늘 그 얘기가 요한복음에서는 계속해서 표적, 표적, 표적 이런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일으킬 때마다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어디를 바라보냐면은 기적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기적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그 현장에 있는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시기 전에 육 장의 그 윗부분에 뭐가 나오냐면은 오병이어 기적의 이적을 다뤄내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따라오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질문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오병이어 현장에서 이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맛보았잖아요. 얼마나 대단하고 감사해요. 어, 충격이잖아, 그죠? 그러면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질문해야 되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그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은 어, 어떻게 질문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방향과 전혀 다른 방향의 질문을 합니다. 우리 이십구 절 삼십일 절 말씀 한번 띄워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적과 기적의 목적은 뭐예요? 보내신 이를 한번 띄워보셔요. 이십구 절에 보내신 이를 믿는 것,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아, 하나님의 일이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궁극적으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이에요. 기적이란 그런 거죠. 그런데 이들이 뭐라고 질문하냐면 특히 삼십일 절 한번 보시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뭐냐면은 더 또 다른 기적이 없냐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이만 명을 먹이셨지만 우리 조상들은 모세를 통해서 광야에서 몇만 명을 먹였어요. 한 번씩 이백만 명을 먹인 거예요. 먹인 거예요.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만 명이 아니라 매일마다 이백만 명을 먹였다는 겁니다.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아, 이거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 말고 또 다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없냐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표적이 돼버린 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도 믿게 해야 되는데 표적으로 끝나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들도 이럴 때가 많습니다. 종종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표적으로 만날 때가 참 많습니다. 과거의 응답을 우리에게 얼마나 얼마나 많이 주셨어요. 은혜를 얼마나 많이 주셨어요. 근데 막상 내게 큰 일이 주어지면요, 과거 속에 그렇게 놀랍도록 만나주신 하나님의 기적 생각이 안 납니다. 그 순간에 믿음이 다 고장나 버립니다. 의심이 되고 하나도 광야에 일어났다, 내 삶에 일어났다 기적이 오늘 내게도 가져오지 못합니다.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 오늘도 내게 또 다른 표적이 없습니까? 또 다른 기적이 없습니까? 우리가 기적을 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종종 우리가 눈에 가린 이들처럼 종종 우리도 표적으로만 바라보고 바라보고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표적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만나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어, 그것은 바로 회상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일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렇죠. 여기 보면 이 떡을 먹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의 살을 먹으라니까 주님을 먹으라는 겁니다. 굉장히 파격적이죠? 이 먹으라 그럴까요? 이 먹으면 이 단어 뜻을 보게 되면은요, 이 단어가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먹으면, 먹다라는 단어는 뭐냐면 무화과 첫 열매를 말합니다. 우리가 먹다라는 게 아니라 이 단어 뭔 뜻은 무화과의 첫 열매를 먹는 걸 말합니다. 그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그 유월절에 그 첫 열매가 뭐냐면요, 그때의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맺어질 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의 첫 열매가 누구셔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 첫 열매를 먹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첫 열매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하고 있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그렇죠. 나를 먹으라 뭐라 그래요? 나를 기념하라 말합니다. 기념하라.
나를 회상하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회상은 이 자리에서 회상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로요? 이천 년 전에 그 자리로 다시 올라가서 마가다락방의 성만찬하는 그 자리에, 주님의 부신 부른 그 자리에 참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떡을 나누셨고 잔을 나누셨던 그 자리에 올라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이용해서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놀라운 은혜에 그 성만찬의 자리에 기억하라는 겁니다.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 사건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때 감동은 무엇인지, 그때 어떤 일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을 반복하라는 겁니다. 이천 년의 그 자리에 다시 올라와 그 자리에 머물러 보라는 겁니다. 그것이 회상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종종 우리 자체를 잃어버릴 때 고향의 그 자리에 가서 우리 냄새를 회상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가 이 부활절을 지나 예수 그리스도 그 성만찬의 자리로 다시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다시 회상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떡이라 말씀하십니다. 매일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받아야 되죠. 믿음으로 생명을 바꾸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 회상을 통해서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매 주일마다, 여러분 매 주일마다 매 주일마다 여러분에게는 이 자리가 성만찬으로 올라오시는, 부르시는 매주일마다 여러분의 회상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